시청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탄핵의 격랑 속에서도 여러분 덕분에 5년을 버텨왔습니다. 댓글 하나, 응원 하나가 제게는 큰 기적이었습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닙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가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 주십시오. 미국은 역시 강력한 나라입니다. 그 힘은 단지 군사력이나 경제 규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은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정의가 살아있고 누구든지 법 앞에 서게 할 수 있는 법치가 작동하는 나라였습니다. 세계를 지배하는 동력은 바로 이 세 가지 정의와 법치 그리고 자유라는 아젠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단지 돈이 많고 인구가 많고 땅이 넓다고 해서 세계를 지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중국은 그 모든 조건을 갖추고도 세계로부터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을 지배하는 진짜 힘은 물리력이나 경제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당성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정당성의 중심에는 자유와 정의, 법치가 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도 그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지금 이 나라 돈 많이 벌었습니다. 졸부의 나라입니다. 진정한 선진국으로 가는 길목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바로 법치의 상실입니다. 부정선거 문제를 외면한 채 우리는 결코 번영으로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잘못을 바로잡고 책임을 묻고 제도를 고치는 것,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다시 성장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정의가 살아있고 법치가 실현되는 나라, 그때 진정한 자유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어제 4월 13일 폭스뉴스에 따르면 미국 애리조나 주정부에서는 유령 유권자 5만 명을 선거인 명부에서 제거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외국인 그리고 이민자, 불법 체류자 등 시민권조차 갖추지 않는 상태에서 선거권을 행사했던 사례가 대규모로 적발된 것입니다. 애리조나주는 지난 2020년 대선에서 바이든이 부정선거로 승리한 곳입니다. 애리조나는 앞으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모든 카운티가 국토안전부의 협조를 얻어서 유령 유권자 명단을 삭제하고 실제 시민권을 가진 유권자 명단만 유지하는 작업에 착수한 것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단순한 행정정비가 아니라 부정선거의 무결성을 지키기 위한 절차입니다.
이런 사안을 둘러싸고 미국 네티즌 사이에서도 반응이 뜨겁습니다. 5만 표나 불법적으로 행사되었다는 게 사실이었다니 너무나 충격적이다. 아직도 시민권 확인에 응하지 않는 유권자들의 그 목적이 과연 무엇인가? 왜 이런 조치를 이제야 하는가? 는 지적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시민들은 이런 문제를 제기했던 사람들을 음모론자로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문제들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시정에 나서는 애리조나 주정부의 높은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한국은 지금 어떻습니까? 10년 이상 부정선거가 반복되어 왔습니다. 부정선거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을 괴물 취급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사람, 가짜뉴스, 유포자로 몰리고 있습니다. 잘못을 바로 잡자고 지적하고 문제점을 드러낸 사람은 처벌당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침묵하는 사람들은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는 절대 선진국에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부정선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계엄령을 선포했던 현직 대통령조차 사법부에 의해서 만장일치로 탄핵당했습니다. 과연 이 나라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 우리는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3월 13일 조작된 선거로 미국을 파괴한 자들은 감옥에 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니라 실제 형사처벌을 예고하는 강경한 선언이었습니다. 또 이어서 지난 4월 10일 트럼프 대통령은 2020년 부정선거에 사용되었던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에 대한 법률 대리를 했던 로펌에 대해서 연방정부 계약 금지, 보안 등급 박탈, 정부시설 출입 제한이라는 초강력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것은 경고가 아닙니다. 부정선거를 방조하거나 은폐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응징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FBI 캐시 파텔 국장도 부정선거 범죄에 대한 조사 결과를 공개하면서 범죄 사례들을 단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럼프 대통령은 부정선거에 대해서 국가안보 위협 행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선거의 무결성은 타협 대상이 아니라는 것, 그 원칙에 따라서 미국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아직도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2020년 총선 이후에 제기되었던 126건의 선거소송은 단 한 건도 정식 재판이나 실질적 검증 없이 모두 대법원에 의해서 기각되거나 각하되어 버렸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으로 성동구을 선거무효 소송이었습니다. 위금숙 박사가 제기했던 이 사건은 4년 넘게 서버 검증 요청이 거부되어 왔습니다. 올해 3월에서야 신숙희 대법관 주심으로 감정을 처음으로 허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선관위의 부분적 협조에 그칠지 두고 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대법원에서 명령했던 투표 통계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도 중앙선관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로그인 기록이 없다는 등 부실한 답변을 반복하면서 자료를 끝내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대법원의 명령조차 거부할 수 있는 중앙선관위는 사실상 최상위 국가 권력기관이 되었습니다. 박주현 변호사를 포함한 원고 측들도 2020년 총선 당시에 30건이 넘는 선거구에 대해서 선거 보전 신청을 냈지만 증거 보전조차 전부 기각당했습니다. 또한 올해 6.3 대선을 앞두고 부정선거 시연회를 개최했던 그 자리에서 부정선거 문제를 제기하는 참가자들의 요청은 모두 거부되었습니다. 검증 없이 일방적 보여주기만 진행된 시연회였습니다. 이처럼 부정선거를 확증하는 수많은 증거들이 나와도 그것을 법적으로 처벌할 수단이 없습니다. 너무나 답답합니다. 법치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고발할 법적 통로가 차단된 상태에서 이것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에 대해서 폭스뉴스는 지난 4월 5일 보도를 통해서 한국이 베네수엘라 전철을 밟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6.3 대통령 선거는 99.9% 부정선거가 진행될 것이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베네수엘라는 국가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된 나라입니다. 선거 부정과 관련된 수많은 불법행위 증거가 존재하고 있지만 이것을 신고하거나 수사할 수단 자체가 사라진 나라입니다. 선거관리기구는 마두로 정권의 도구로 전락되었고 사법부 독립성은 상실되어 버렸습니다.
고발을 접수할 기관도 없고 언론들은 진실을 다루다가는 순식간 탄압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 상황을 방치하지 않습니다. 베네수엘라 대법원장, 선관위 위원장에 대해서 미국 내 자산을 완전 동결해버렸고 미국 입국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리고 마두로 대통령에 대해서는 1,500만 달러 현상금을 걸어서 국제 지명수배 조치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다른 나라의 부정선거를 단순한 내정 간섭의 문제를 넘어서 국제 형사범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폭스뉴스가 이런 베네수엘라의 사례를 한국과 직접 비교했다는 점은 이미 지금의 대한민국 상황이 얼마나 위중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지금의 한국은 단지 부정선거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법부에서 법치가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사법 절차가 마비된 상태에서 부정선거를 문제 삼을 제도적 경로조차 봉쇄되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처럼 신고할 곳이 없는 나라로 향하고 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이 미국처럼 부정선거를 범죄로 규정하고 법으로 단죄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베네수엘라처럼 무법천지로 전락할 것인지, 그것은 바로 윤 어게인 운동이 성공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한 나라가 무너지는 방식은 폭탄이 아니라 투표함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법은 있었지만 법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베네수엘라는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지구상 가장 후진 국가의 그 모습, 그 전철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시대정신연구소에 후원해 주신 오준성님, 노바스코사님, 수덕덕명님, 조보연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